모든 레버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시동 걸을 때는 요걸 당겨, 여기로. 이거 벗기거든.
예. 예.
요 악셀도 요거를 요마에 당겨, 요마에 올려, 요마에.
예.
요마에 올리고, 이제 요걸 가지고 여기다 걸어갖고 요걸 눌러, 요거를 완전히 이렇게 완전 누르면 이렇게 누르고서 이거 돌리면서 놓는 거라, 요거를.
예.
자, 이렇게 돌리면서 완전
예.
야, 여성하나 똑같은 차랑 똑같아. 요거는 1단,
예. 예.
요 1단 1단 넣고 요거를 놓으면은 가, 차가 가.
예.
요걸 잡으면은 요쪽으로 가고, 요걸 잡으면 요쪽으로 가.
예.
이게 요거 잡는 거는 동력만 끊어주는 거지. 이 동력만 끊어주는 거거든. 이게 한쪽 동력만 끊어주는 거지.
예.
밀어줘야 돼. 이 끊어가 일로 가잖아. 이 반대로 밀어줘야 돼. 그러니까 힘으로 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고 요쪽에 안 가는 거야. 근데 이거 돼. 그리고 이쪽으로 빠꾸고, 빠꾸 마찬가지야. 이거.
빠꾸도 그럼 저쪽으로.
빠꾸도 이거 그래 끊어주고. 그리고 로타리는 이제 이게 기아 1단 여놓고 이걸 당겨버리면은 2단이나 한 가지로 나간다고.
예.
이게 2단이 빨리 나가잖아, 그죠? 빨리 나가잖아. 이걸 밀어버리면은 끝이 간다고. 이게 로타리 칠 때는 이걸 열어놓고 이걸 열어놓으면은 처음에 칠 때 굳게, 굳게 해놨다, 굳게.
예. 예. 어, 어.
이게 로타리 빨리 찬찬히 돌아간다고. 굳게 열어놓으면은 잘게 빨리 돌아가면서 부드럽게 해주는 거라. 이게 열어놓고 놓고 가면 같이 돌아가, 밑에가. 이게 가면은 밑에 같이 돌아간다, 그죠?
예, 예.
가면은. 그리고 그냥 평상시 움직일 땐 이걸 빼고 중간으로 항상 중간으로 빼야 돼.
예. 중간에 놓고 중립.
아, 이거 중립으로 빼고, 요거는 1단, 2단 빨리 가고 하면 이거 빨리 가게 할 필요 없어.
예. 예.
처음에 빨리 가면 안 돼. 그래. 대신 앞으로 갈 때 요래 하나인데, 요래 하나인데 이걸 밀어줘야 돼. 밀어줘야 돼.
어.
얘가 밀어줘야 돼, 이렇게. 동력이 끊기는 거니까.
예. 그러면 완전 브레이크.
아니, 이거 완전 브레이크고.
예. 어.
연결 끊김 이래 해놨잖아요, 여기다가.
어.
그럴 때는,
시동 걸 때는 브레이크를 당겨 놓고 기어를 빼놔야 된다고. 그래.
예, 기어 중립, 중립, 예.
중립으로. 그리고 악셀을 당겨 놓고,
악셀을 땡겨놓고, 그 다음 몽디 들고.